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예, 목마른 사슴이 예, 샘물을 찾듯이 저도 지금 목이 타서 어, 아, 옆에 있는 계곡을 잠시 찾아왔습니다. 예, 그래서 물을 찾아서 왔는데, 예, 물은 있는데 아, 먹으려면 저 상류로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음, 올라가려다 보니까 여기 지금 가재 흔적이 보이네요. 예, 완연한 가재 굴이죠. 가재가 흙을 위로 다 올려놨어요. 이 안에는 가재가 있다는 얘기죠. 흙을 무너뜨리지 않고 파들어가면 가재가 나올 겁니다. 이제 굴이 무너져 버리면 가재 찾기는 힘들어집니다. 아, 힘들 것 같습니다. 여기 점점 갈수록 모래 땅에 모래가 구멍을 막아버리면 굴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 그런데 가재가, 아, 아니군요. 에, 가재인 줄 알았네. 음, 가재굴은 <clears throat> 많이 있으니까 찾아볼게요. 돌틈에 있는 거 잡는 거보다 이런데 잡는 게 더, 아이고, 나무는 들리지가 않네요. 하, 물을 찾아왔습니다. 네, 여기도 가재들의 흔적들이 보이죠? 네, 이렇게 흙들을, 네, 흙들을 올려놨어요. 네, 가재의 소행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쉽게 찾기는 쉽게 찾아지진 않네요. 오, 이렇게 지렁이가 네, 이런 것들은 가재 먹이가 되는 거예요. 이런 산지렁이들.
그리고 여기도 가재 굴이 있네요. 어, 가재 굴이 큰데요, 이거? 가재를 아, 힘듭니다. 모래 땅들은 너무 힘들어요. 여기도 가재의 흔적이죠? 흔적은 있는데 행방은 묘연합니다. 빨리 물을 찾아야 되는데, 아, 여기 있네. 여기는 제가 먹을 만큼의 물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가재굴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가재는 출타 중입니다. 아, 정말 힘든데요? 네, 여기도 가재굴이죠. 여기 물은 없지만, 네, 이 안에는 물이 있어요. 근데 물이 없다고 해서 가재가 없는 건 아닙니다. 단지 찾기가 힘들 뿐이에요. 어휴, 너무 깊어. 너무 깊어서 가성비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산갓, 산갓들이 씨를 다 날리고 난 모양인데 산갓이 안 보입니다. 풀들에 섞여 있는데, 여기 제가 산갓을 보여드렸던 곳인데 보이질 않네요. 여긴 지금 고마리, 고마리들과 아, 제비꽃들입니다. 전부 다. 전부 다 나물이란 뜻이죠.
자, 상류로 올라가서 목 좀 축이고 어, 영상 이어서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는 이게 뭘까요? 예, 미나리냉이 밭입니다. 예, 전부 다 미나리냉이들이에요. 요것도 목을 축이는 데는 예, 도움이 되죠. 이건 맛이 어떤 맛이냐면, 음, 여러분들 어렸을 때 그 장다리라고 기억하십니까? 그 무, 무의 꽃대. 예, 저, 저희는 어릴 때 그걸 장다리라고 불렀어요. 음, 그거와 거의 흡사한 맛이 나요. 식감도 그렇고요. 음, 아삭아삭 하면서 살짝 그 매운맛이 도는. 예, 드디어 산갓을 찾았습니다. 예, 산갓 꽃이 이렇게 열십자로 피었죠. 이 산갓은 십자화과라고 합니다. 십자. 꽃이 열십자처럼 핀다고 해서 십자화예요. 십자화과. 매운맛이 일품인 아주 귀한 나물이죠. 빨리 물을 찾아서 목마름을 해결해야 되겠습니다. 보통 목이 마르면 아 이제 편의점이나 아 마트를 찾기 마련인데, 예, 저는 산이 인근에 있을 땐 산에서 해결합니다. 산에는 물뿐만 아니라 먹을거리들이 가득합니다. 단백질, 뭐 비타민, 무기질, 뭐 지방, 이 고기가 없을 거로 생각을 하시는데 이런 가재들도 마찬가지고요. 우리한테 꼭 필요한 이런 미네랄들이나 이런 걸 다 제공을 합니다. 그럼 이제 단백질이 부족하지 않을까 말씀하시는데, 단백질은 아 제가 먼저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콩, 콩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단백질이에요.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네, 단백질이 상당히 많은, 예, 밭에 나는 쇠고기라고 얘기들 하죠. 그리고 우리가 아는 그 현미, 현미도 약 한 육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의, 예, 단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많이 먹는 그 브로콜리, 예, 브로콜리나 콜리플라워 요런 애들은 더 많아요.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 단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코끼리나 코뿔소, 아, 말 이런 애들이 식물만 먹고도 이렇게 크게 자라고 튼튼한 이유가 바로 풀 속에 있는 그런 영양소들 때문이에요. 그래서 뭐 채식만 한다고 해서 뭐 몸이 너무 부실하다거나 단백질 부족으로 뭐 병이 생긴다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식물만 먹는 사람은 아니죠. 예, 고기도 좋아합니다. 하지만 이제 한 번에 먹으면 많이 먹는데 자주 먹진 않아요. 자, 여기는 가재 잡기가 조금 수월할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만. 자, 여기는 이렇게 물이 깊고 많을 때는 위로 어, 네, 나왔습니다. 이렇게 건져내면, 위로 건져내면 이렇게 가재들이 나오게 돼 있어요. 예, 외파리 가재네요. 아, 이거 참. 그 암수 구별하는 건 제가 참 먼저 한번 알려드렸죠. 아, 물을 마셔야 되는데 물을 마실 만한 적당한 자리가 안 보이네요. 음, 물을 마시고 싶습니다. 네, 여기도 가재들이 은신해 있기에 아주 딱 맞은, 알맞은 장소죠. 네, 이런 것도 네, 역시 있었습니다. 꽤 크죠? 지금 요, 요 끝에 있는 게 생식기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아, 여기 그 꼬리, 꼬리 윗부분에 보면 시옷자 형태로 돼 있는, 예, 여기 순놈이에요. 여기 한 놈만 살 것 같진 않아요. 느낌상 뭔가 좀 더 있을 것 같은데.
혼자 저택에 살고 있었네요. 수놈입니다. 꼬리가 작아요. 아이고. 저는 뭐 일부러 보여드리지 않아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물을 마시고 싶습니다. 아, 입을 대고 마실 만한 공간을 찾아야 하는데, 이쪽에 산갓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제가 재배를 하던 곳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그 계곡 옆이긴 한데 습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한 이태 정도는 어마어마하게 번성을 했던 곳인데 지금은 이렇게 다 없어지고, 아까 밑에 보여드렸던 간혹 몇 개체씩 이제 떨어, 떨어져 나가서 이제 자리를 잡고 난 애들, 이제 걔네들밖에 없는 그런 실정입니다. 아, 이쪽이 이끼가 이렇게 파랗게 자란다는 건 여기는 수분이 상당히 많다는 거거든요. 아, 여기 요런 쪽에 가깝기 때문에 이런데 산갓을 요 위쪽으로 한번 더 재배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오, 아, 이거 큰데? 오, 들어지질 않아요. 네, 아주 아주 좋습니다. 아, 가재 잡기 힘드네요, 이쪽은. 오, 들리진 않아요.
<laughs> 수량이 많은 곳은 아닌데 산갓을 요 위쪽으로 한번 이식을 더 해볼게요. 자, 이거 이제 영상을 마치고 들어가면서 아까 요 밑에 둥글레가 이렇게 보였거든요. 둥글레 확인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 음. 여기 있죠. 예, 뿌리로 서로 이렇게 이어져서 뿌리로 번식을 많이 합니다. 씨보다는. 그래서 여러 개체가 발견되는 경우를 종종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다 산마늘, 그 명이도 좀 심었었는데, 예, 아는 분들이 계셨던 것 같아요. 싹 다 뽑아 가셨더라고요. 예. 예, 숨은, 숨은 그림 찾기 같은 거죠. 예, 그만큼 공부하시는 분들은 예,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가 이제 고비가 나는 곳인데, 고비가 나왔나 어쩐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참고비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참고비가 아주 튼실하게 굵게 올라오고 있죠. 어, 옆에도 아주 좋죠? 예, 여기 지금 낮은 지역이기 때문에 다음 주, 예, 다음 주부터는 이제, 예, 고비, 고비하러 다녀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고비의 묵은 줄기, 이렇게 홈이 파져져 있어요. 묵은 잎들. 아, 요런 건 한, 한 이틀, 이틀, 삼 일 정도 있으면 이만큼 길어져요. 그때 연한 부분까지 채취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지금은 채취하기 너무 어려요. 그래서 요 털들을 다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이 진짜 고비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저희 집 제사상에 들어가는, 예, 그런 나물이 이겁니다. 물론 이제 고사리도 쓰긴 하지만 고비가 더 귀해요. 그리고 더 맛이 좋습니다. 이제 개인차는 있겠지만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와, 여기 엄나무순들이, 예, 엄나무순이 이렇게 올라오네요. 음.
지금 이 시기가 되면 거의들 사람들이 다 해갔을 텐데 지금 뭐 이 정도 크기만 돼도 가만 놔두질 않거든요. 근데 웬일인지 <laughs> 올해는 건드리질 않았네. 이 나무들이 참 많았는데 이 뿌리로 번식하잖아요, 얘네들은. 이게 나무들이 많아요. 또 올해는, 올해는 좀 놔두셨네요. 진짜 매년 그 숨바꼭질처럼 해가곤 했었는데, 이렇게 보시면 위에 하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요걸 따게 되면 바로 또 옆에 또 있어요, 두 개가. 이거 여기가 없어지게 되면 또 이제 요 바로 요 밑에 계속 이, 이어져 있죠. 계속 밑에 계속 나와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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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밑에까지. 자, 올해 첫 이제 개두릅이라고 하죠. 예, 엄나무순 생으로 맛을 보겠습니다. 상당히 쓰거든요. 네, 저도 이제 쓴 거를 별로는 안 좋아하는데, 그, 아, 들매나무의 순, 들미순이나, 아, 요 엄나무순은 제가 상당히 좋아해요. 네, 물론 날거는 <laughs> 말고요. 이 생으로는 너무, 어우, 지금도 향이 오, 오거든요. 너무너무 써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아, 써요. <laughs> 데쳐서 초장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아니면 다른, 예, 산나물들의 산나물 비빔밥 할 때 엄나무순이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맛이 엄청 좋아집니다. 오가피 순도 마찬가지. 어마어마하게 쓰거든요. 어, 씁니다. 하지만 좋습니다. 예, 오늘은, 음, 오늘 멀린 못 가고, 아, 가까운 곳에 백지 이식, 백지와 참당귀 이식하고, 예, 그리고 또 이제 백지 그 자생지 한번 둘러봤고요. 다음 주쯤, 다음 주 말쯤에서, 어, 왕호장군이 나올 거예요. 어우, 써요. 이 쓴맛이 또 뒤로 오네요. 그리고 오늘 가재 잠시 잡아봤고요. 예, 이제 진짜 퇴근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